당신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 TV홈닥터 더나은 클리닉. 오늘은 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임플란트 관리에 대해 알아볼까 하는데요. 임플란트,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될까요? 오늘 소영이와 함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이잖아요. 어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오늘은 임플란트 치료 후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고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 임플란트. 혹시 선생님도 임플란트 하셨나요?
아니요, 아직은 하지 않았는데 조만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군요.
네.
그럼 저도 이제 곧 해야 될 것 같으니 오늘 집중해서 방송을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치아로 고생한 경험이 있다면 한 번쯤은 임플란트를 고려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환자 많을까요?
네, 10대, 아니, 10대가 아닌 20대부터 30대부터 고령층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영구치 결손 부위 또는 치아 우식, 치주염 등 다양한 원인으로 치아 상실된 부위에 임플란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은 급여 임플란트가 연도별로 치료받은 인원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2014년 7월부터 급여 건강보험에 임플란트가 적용되면서부터 적용 연령이 확장되고 본인 부담금이 인하되면서 연도별로 급속히 많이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급여 임플란트도 이와 마찬가지로 증가하는 추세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대중화된 임플란트 치료, 오늘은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임플란트 치료 관리가 왜 중요할까요?
임플란트에는 충치는 발생하지 않지만 기계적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고 염증에 의해서 임플란트 주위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에는 고유 감각신경이 없기 때문에 씹는 느낌이 없어서 환자 본인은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자각하지 못하고 방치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치태에 대한 염증 반응이 치아보다 임플란트에 더 취약하기 때문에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아, 이렇게 임플란트에도 치태가 끼고 치석이 끼고 이렇게 하는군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임플란트 수명을 줄이는 안 좋은 습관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칫솔질을 소홀히 하는 등의 구강위생 관리가 불량하다던가 흡연을 하는 경우, 당뇨가 조절되지 않거나 치주 병력이 있는 환자에서 임플란트 수명은 많이 단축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얼음이나 사탕, 깍두기 같이 단단한 음식을 한 번에 씹는 행위거나 이갈이 같이 구강 악습관이 있는 경우에는 임플란트의 위해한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렇게 제대로 관리하지 않는다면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까요? 임플란트가 부러지거나 아니면 깨질 수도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임플란트 구조를 살펴보면은 치아의 뿌리를 담당하는 픽스처 임플란트가 있고요. 치아 머리를 담당하는 지대주와 상부 보철물, 인공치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나사로 이제 연결하게 되는데요.
각 부위가 이제 파절이 되거나 나사가 느슨해지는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또한 염증 때문에 임플란트 주위 질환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아까 말했듯이 이갈이가 있거나 과교합에 의해서 치아 마모가 많은 환자에서 임플란트를 치료한 후에 이런 파절 합병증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임플란트가 머리가 흔들리는 경우에 즉시 치과에 내원하셔야 합니다.
그렇군요.
다음 사진을 보시면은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합병증인 상부 보철물의 도자기 부분, 세라믹 부분이 일부 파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사가 느슨해지거나 그 나사가 부러질 수도 있고요. 두 번 아래 사진은 이제 임플란트 픽스처가 부러지거나 금이 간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는 흔치는 않지만 매우 위험한 손상입니다. 임플란트의 기능을 완전히 상실하고 모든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새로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 새로 해야 된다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이렇게 재수술을 해야 하는 경우도 많을까요?
예, 그 생역학적인 하중이 너무 과도하게 집중돼서 임플란트가 부러지거나 흔들리는 경우, 그리고 염증 때문에 주변 치조골이 소실되는 경우에 임플란트를 제거하는 재수술을 시행합니다.
이렇게 재수술을 해야 한다면 심었던 나사부터 머리까지 전부 싹 다 갈아야 할까요?
예, 맞습니다. 손상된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주변의 염증을 모두 소파한 다음에 골결손이 심한 경우에는 골이식을 동반해서 치조제를 재건해야 합니다. 치유 기간이 추가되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료 기간도 일반적인 경우보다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임플란트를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것만은 피해야 한다 하는 것들 어떤 게 있을까요?
임플란트로 가끔 임플란트가 더 치아보다 튼튼하다고 생각해서 사탕이나 이제 얼음을 씹어 먹는다던가 심지어 병뚜껑을 이렇게 뜯어보는 경우도 있는데요.
아, 그 맥주병 탁 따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게 응력이 집중되는 행위는 임플란트에 손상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해야 하고, 이갈이나 이 악물기 같은 악습관이 있는 경우엔 먼저 교합 안정장치 같은 치료를 통해서 좀 그런 손상을 줄여야 됩니다.
제가 이를 꽉 깨물고 자거든요.
예.
그럼 저는 어떤 장치를 해야 될까요?
그거는 턱관절 검사를 해가지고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치태가 아까 말했듯이 치태에 대한 염증 반응에 취약하기 때문에 구강 관리를 소홀히 한다면 임플란트 주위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임플란트 주위 질환이란 어떤 것이고 왜 생기는 걸까요?
임플란트 주위 질환에는 연조직에 국한되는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이 있고 치조골 소실을 동반하는 임플란트 주위염이 있습니다.
불량한 구강위생, 그리고 흡연, 조절되지 않는 당뇨, 그리고 치주염 병력이 있는 경우에 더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평소 잇몸 질환 중에 치주염, 치은염으로 고생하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임플란트 주위염이 더 잘 생길까요?
네, 맞습니다. 여러 문헌에서 치주염 환자에서 임플란트 식립 시 임플란트 주위염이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특히 급진성 치주염처럼 급격하게 이제 치주염이 오는 경우에는 이러한 위험성이 더 증가하는데요. 임플란트 주위염과 치주염의 세균총을 살펴본 결과 공통점이 매우 많고, 염증성 치주 질환처럼 임플란트 주위염도 세균과 숙주 인자 간의 상호작용의 복잡한 상호작용의 결과이기 때문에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임플란트 주위염은 어떤 증상으로 알 수 있을까요?
네, 임상적으로 잇몸이 붓고 빨갛게 이렇게 발적이 일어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출혈을 동반하고 화농성 삼출물, 고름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은 임플란트 보철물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잇몸이 많이 부어 있고, 네, 부어서 지금 보철물을 가리고 있습니다.
헉, 이게 다 부은 거예요, 지금?
그리고 노랗게 자발적으로 이제 고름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측의 엑스레이를 봤을 때도 주변 염증 때문에 주변골이 많이 소실돼서 뼈가 많이 녹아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아래 환자의 경우에는 위에 환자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진행이 더디지만 주변골 소실을 보이고, 자세히 보면은 잇몸이 붓고 피가 나서 이렇게 피가 묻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렇게 자연 치아에 비해 임플란트 주변으로 잇몸 염증이 더 잘 생기는 이유는 어떤 걸까요?
네, 임플란트는 자연치와 다르게 치주인대가 없고 혈류 공급이 매우 적습니다. 그래서 방어 기전에 취약한 형태인데요. 특히 앞서 말했듯이 치태에 대한 방어 기전이 약하기 때문에 동일한 치태가 축적되었을 때 자연치아보다 염증 반응이 더 크게 일어나게 됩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이 저절로 낫는 경우도 혹시 있을까요?
자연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에 이환된 경우 점진적으로 잇몸뼈가 녹기 때문에 조기에 발견해서 멈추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임플란트 주위염의 치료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크게 비수술적인 방법과 수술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큐렛이나 레이저, 그리고 공기 마모제 등 다양한 기구를 이용해서 임플란트 주변의 염증을 제거하고요. 국소적으로 항생제를 도포해서 세균의 수도 죽이게 합니다. 그리고 항생제 처방도 진행을 하고요. 염증이 심해서 뼈가 많이 녹아있는 경우에는 잇몸을 열어서 수술적 접근을 시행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했던 기계적 처치를 한다던가 클로르헥시딘, 테트라사이클린 같은 화학적 처치도 진행을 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골 결손부에 골이식을 시행해서 재생치료도 도모합니다.
조기에 발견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으로 치조골이 손상되었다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할까요?
임플란트는 치조골의 그 골유착을 통해서 박혀서 고정되어 있습니다. 나사못이 이제 나무에 박혀 있는 걸 생각하면 쉬운데요. 염증이나 그 임플란트 파절 등 파절 때문에 그 주변에 뼈가 녹게 되면은 고정력을 잃게 되고 심지어 임플란트가 흔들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임플란트를 제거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재수술을 하게 될 때는 새로운 임플란트 식립이 바로 가능할까요? 아니면 염증 치료가 먼저일까요?
염증 치료가 먼저입니다. 조기에 발견해서 만약에 임플란트 제거를 빨리 한다면은 필요한 경우에 임플란트 제거를 할 때 제거 후에 염증이 적고 잔존 뼈가 충분하다면 빼는 즉시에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염증이 심하고 골결손이 심하면은 골 치유 기간이 더 기다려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짧게는 6개월에서 길게는 1년 이상 치료 기간이 연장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염증 치료를 하는 동안 임플란트 식립이 안 되는 건가요?
네, 첫 번째 증례 환자분의 경우인데요. 앞서 말했듯이 골결손 부분이 골결손이 심하고 염증이 매우 심했기 때문에 바로 임플란트를 재식립하지 못하고 염증을 모두 제거한 후에 뼈 이식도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네.
지금 마지막 사진이 뼈 이식하고 5개월 정도 지난 모습인데요. 뒤에 임플란트는 최대한 살려보기 위해 염증을 제거해서 잇몸이 붓기가 좀 많이 가라앉은 걸 볼 수 있고 엑스레이상으로 뼈 이식을 해서 결손 부위를 채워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에는 2, 3개월 더 기다렸다가 이제 임플란트를 식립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도 딱 확연히 사진에서 before after가 딱 보이네요.
네.
붓기가 싹 가라앉은 게 보이는데 이렇게 임플란트를 재식립하게 된다면 대체로 치료 결과는 좋은 편일까요?
임플란트 생존율은 90%에서 95% 이상으로 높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네.
재수술의 경우에는 아무리 조심스럽게 수술을 하더라도 처음 임플란트 식립한 것보다는 생존율이 감소하게 됩니다. 특히 유전적 요인이 있거나 골다공증 약이나 주사를 복용하는 환자분, 그리고 골질이 불량한 경우, 아니면 이제 구강위생이 안 좋거나 흡연을 하는 등의 위험 요소가 있는 경우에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흡연이 정말 안 좋네요.
네.
임플란트 주위염을 예방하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될까요?
무엇보다도 철저한 구강위생 관리가 필요합니다. 임플란트는 치아보다 아까 말했듯이 염증에 취약하기 때문에 치태가 축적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 특히 자연치아보다 음식물이 잘 저류되고 재기 때문에 치간칫솔이나 치실을 이용해서 부가적으로 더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글액 같은 경우도 하루에 한 번 정도 하는 건 효과적이라고 해서 시중에 있는 가글제를 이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네. 임플란트는 심는 것만큼이나 사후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임플란트 식립 후에도 구강 관리 소홀히 하지 마시고요. 정기적인 치과 검진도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TV홈닥터 더나은 클리닉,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양치질 열심히 하세요.
치키 치키 차카 차카 초코 초코 초. 열심히 하세요.